군 관계자, 개혁안 내달 이일 윤곽, 대통령 복귀 전까지 보고 예정. 송영무 국방부 장관이 이십사일 오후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국방위원회 전체회의에 참석 이석구 국군기무사령부 기무사령관, 뒷줄, 의 의원들의 질의, 답변을 듣고 있다. 배우한 기자 국군기무사령부, 기무사, 개혁위원회의 최종 개혁안 발표가 초읽기에 들어갔다. 현재의 기무사를 사실상 해체하고 국방 분해 보안방첩 전문 부서로 흡수하느냐, 국방부와 분리시켜 독립적 기관으로 두고 군 차원의 정보 독점을 막느냐를 두고 막판 저울질이 진행 중이다. 군 관계자는 삼십일 기무사의 계엄령 검토 문건 논란이 거세지면서 기무사 개혁안 마련도 더 미룰 수 없게 됐다는 게 정부 판단이라며 휴 가를 떠난 문재인 대통령의 업무 복귀 전인 내달 이일 개혁위가 국방부에 개혁안을 보고할 것이라고 말했다. 최현수 국방부 대변인은 이날 정례브리핑에서 개혁위가 보고서를 작성해 국방부에 주면 그 부분을 검토해 청와대에 보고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다. 기무사 개혁안의 초점은 기무사를 어떤 형태로 남겨둘 것인가에 맞춰지고 있다. 먼저 국방부 직할부 대로 돼 있는 기무사를 국방부 정보본부처럼 국방부 내로 끌어들이는 방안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다. 기무사 간판을 떼어내고 보안방첩 업무에 특화된 국방부 본부 내 하나의 조직으로 흡수하겠다는 것이다. 기무사를 사실상 해체하는 방안으로 송영무 국방부 장관이 애당초 구상했던 개혁안인 것으로 전해졌다. 반면 개혁위 일각에선 기무사를 방위사업청과 같은 외청으로 둬야 한다는 의견도 개진되고 있다. 국방부와 기무사 간 유착이 불가능하도록 기무사를 국방부와 분리된 기관으로 독립시키고 민간인을 수장으로 두는 방안이다. 이 경우 국방부 차원의 기무사 장악력은 떨어지는 반면 청와대 입장에선 국방부와 별개로 군 동향을 보고받을 수 있는 별도의 채널을 확보할 수 있게 된다. 개혁위는 이 밖에도 현재 사천이백여 명 수준인 기무사 인원을 약 삼십 퍼센트 감축한 삼천여 명으로 축소하는 방안을 최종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. 이에 따라 현재 아홉 명인 기무사 내 장성 숫자도 줄어들 전망이다. 또 기존 국군기무사령부령을 폐기하고 정치개입과 민간사찰을 엄격히 금하는 조항을 담은 새 사령부령 입법안도 개혁안에 담길 것으로 보인다. 조영빈 기자 피오피엘이 피오피엘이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오케이아이엘비오.